역대상 사 장 십 절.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일 년이 참 빠르게도 지나갔습니다. 지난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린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지나갔습니다. 지난 송구영신 예배 때 기록한 말씀을 다시 한번 들추어 봅니다. 야베스의 기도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잠깐 요약해 봅니다. 야베스의 어머니가 아주 극심한 고통 중에서 야베스를 낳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름을 고통이라는 뜻으로 야베스라는 이름을 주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이의 이름이 고통이라니. 야베스라는 이름을 지은 것은 어머니의 마음을 가득 담은 이름이었습니다. 내가 너를 낳을 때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며 낳았다. 그러나 너의 인생에서는 그런 고통을 넘고 인간 한계와 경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인생이 되거라. 이런 의도였습니다. 이 말씀을 네 가지로 확장해 봅니다. 첫째로 복의 지경이 넓혀져야 합니다. 육적인 복뿐만 아니라 영적인 복도 누리는 하늘의 복의 지경이 넓혀져야 합니다. 둘째는 땅의 지경이 넓혀져야 합니다. 우리의 생업에서, 세상에서, 교회 밖에서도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합니다. 셋째는 기도의 지경이 넓혀져야 합니다. 더 많은 기도 시간을 할당해 더 많은 기도 대상자를 위해 또는 전도 대상자를 위해 주의 사역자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넷째는 존귀함의 지경이 넓혀져야 합니다. 가족에게뿐만 아니라 세상 어디서든지 존경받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야베스의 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셨습니다. 저도 지나간 한 해를 돌아보니 코로나 락다운 중에서도 정말 절망할 뻔했는데도 거의 모든 지경이 넓혀진 것 같습니다. 굶어 죽을까 걱정하며 새해를 시작했지만 삶을 계속 이어올 수 있을 만큼 셀 수 없는 감사가 쏟아졌습니다. 교회에 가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줌이나 유튜브 생방송으로 집에서 매일 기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생업이 끊어질 뻔하였는데 투잡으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또 다행히 정부의 보조금이 줄어든 수입의 상당 부분을 메꾸어 주었습니다.
또 아내와 함께 참 많은 사진 여행을 했습니다. 그 사진들을 기반으로 유튜버로 도전을 했습니다. 또 유튜브 대학에서 공부도 했고 오디오북을 다운받아 여러 권의 책도 읽었습니다. 게다가 새로운 브이아이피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하나님은 저의 지경도 참 많이 넓혀주셨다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도하시면서 새해를 준비하시고 더 풍성한 새해를 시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새해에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